어느 단체나 기업에 있어서 양적 규모는 성장을 판가름하는 척도가 됩니다. 한국교회가 부흥했느냐를 말할 때도 규모가 어떻게 커졌는지를 들여다보게 되는데요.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는 올해 설립 45주년을 맞기까지 교단 통합을 이끌어내며 전국 1만 교회를 목전에 둔 명실상부한 한국교회 3대 교단으로 성장했습니다. 대형 교단보단 군소교단과의 통합에 주력하며 더 어려운 연합의 길을 개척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백석총회의 성장 과정을 정성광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수년간 기독교인들 사이에서 자주 회자된 내려놓음이란 단어는 인간적인 욕심과 소유욕들이 우리의 인생을 얼마나 사로잡고 있는지 돌아보게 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아직도 한국교회가 지난 시간 얼마나 내려놓음을 실천해왔는지 되묻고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가장 최근에 발표한 2018년 한국 종교 현황에 따르면 국내 개신교 교단만 374개, 그 사이 한국교회를 연합하겠다는 연합기관은 세 곳으로 갈라졌고 지난 반세기 동안 한국교회는 양적으로 눈에 띈 성장을 해왔지만 신학적 차이를 앞세운 교단 분열은 현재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는 9월 총회 설립 45주년을 준비하고 있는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는 자신들의 이권을 내려놓고 말뿐이 아닌 실천적 연합을 꿈꾸며 크고 작은 연합을 이뤄왔습니다.
그러니까 분열된 교단들을 좀 통합하자. 예수 아래 십자가 그늘로 다 함께 모이자. 또 예수님은 약한 자들을 많이 이렇게 포용하시고 관용으로 붙잡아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의 심정으로 돌아간 거죠.
총회는 지난해에 6개 교단 1,160개 교회, 올해는 10개 교단 2,215개 교회와 교단 통합을 이루며 현재는 9,700여 교회로 한국교회 3대 교단으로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성공적인 연합 과정 속에서도 뼈아픈 이별의 역사도 있었습니다.
사실 내가 이때까지 써온 총회 이름을 포기하고 상대가 쓰던 총회명을 우리가 그것을 우리 총회명으로 한다 쉽지 않은 거거든요. 그런 때라도 그것이 성경에 벗어나지 않는 그런 문제라면 연합을 위해서, 화합을 위해서, 화목을 위해서 기꺼이 내 것을 내려놓는 그런 자세를.
이외에도 총회가 군소교단과의 통합을 추진한 가운데 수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서로 다른 신학을 하나로 모으는 일, 연합 이후 화합을 위해 노력해야 했던 일 등 대형 교단 하나와 통합하는 일보다 작은 교단 여럿과 통합하는 일은 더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백석총회가 연합의 끈을 포기하지 않고 통합하는 과정까지 칭찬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성경의 본질로 돌아가고자 하는 총회 정신이 뒷받침됐기 때문입니다.
연합만 있었고 조금의 어떤 그 이탈도 없었다. 이것은 거짓말이거든요. 우리 백석총회가 그나마 다른 총회에 비해서 안 한 것이라고 하기보다는 좀 덜한 것이 있다면은 비난이었습니다. 비난. 그 비난을 가능하면 자제를 한 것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변화된 신학을 반성하며 말씀의 본질로 돌아가고자 했던 백석총회.
총회는 규모를 키우기 위한 대형 교단 간의 통합이 아닌 전국 곳곳에 흩어진 작은 교회들과 함께 하나된 한국교회를 꿈꾸고 있습니다.
옛날처럼 뭐 산에 가서 기도하고 뭐 나무 붙들고 막 기도하고 그런 것들이 거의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너무 이제 머리들만 막 뜨거워져 가지고 가슴은 냉랭해졌거든요. 그래서 다시 무릎 꿇고 기도하는 영성, 성령의 운동을 막 강하게 하는 사도행전의 29장, 30장 막 써내려가는.
총회는 내달 9일 서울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진행되는 기념 대회에 맞춰 백석총회 설립 45주년 기념 한국교회사 편찬을 공개할 계획입니다. GOODTV NEWS 정성광입니다.